마지막 기회입니다.
아바타2 독주 끊고 극장가 접수한 교섭, 실제 피랍 사건을 모티브로 했는데. 안녕하세요. 국내 최대 생동성 임상시험 모집 플랫폼 메디25입니다. 영화 교섭이 아바타 물의 길의 오랜 독주에 제동을 걸며 극장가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교섭은 설 연휴 극장가 대전의 승기를 잡으며 100만 관객 수 돌파에 성공했는데요. 오늘은 메디25가 현재 극장가의 흥행 대전에서 우위를 선 교섭의 흥미로운 사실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교섭은 2007년 온 국민을 충격에 빠뜨렸던 샘물교회 선교단 아프간 피랍 사건을 모티브로 제작됐습니다. 이는 23명 샘물교회 목사와 교인이 선교 활동을 위해 입국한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에 납치되고 42일 만에 풀려난 사건인데요. 당시 정부의 엄중경고를 무시하고 이슬람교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겠다며 분쟁 지역인 아프간에 무단 입국한 교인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정부는 대면 협상을 진행한 끝에 피살된 2명을 제외한 21명 전원을 구출하게 됩니다. 교섭은 이색적인 중동 현지의 풍광이 생생하게 담겨 실제 아프간에서 촬영한 것인지 호기심을 돋우는데요. 제작진은 현실적으로 아프간 촬영이 어렵기에 가장 비슷한 배경으로 요르단을 선택했습니다. 이는 한국 영화 최초로 요르단 로케이션 촬영을 통해 아프가니스탄을 구현한 것입니다. 교섭은 촬영 과정에서도 치열한 교섭작전을 펼쳐야 했습니다. 크랭크인 직전 코로나로 인해 요르단의 외국인 입국 금지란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결국 해외 분량 중 실내 장면을 한국에서 찍는 동시에 요르단 입국 허가를 추진하는 투트랙 전략으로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마침내 요르단 정부 당국으로부터 예외적으로 입국 허가가 떨어졌지만 차량 및 소품 조달의 어려움, 40도가 넘는 사막의 더위 등 두 달여간의 여러 번의 고비를 넘기며 현지 촬영을 진행했습니다. 오랜 해외 촬영으로 고향의 맛을 그리워하는 배우와 스태프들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주연 배우 황정민입니다. 황정민은 오이지를 담그고 된장찌개를 끓이는 등 직접 요리를 해 배우들과 스태프들에게 나눠주기도 했는데요. 황정민은 촬영장에서 집밥 황선생으로 불릴 정도로 연기뿐만 아니라 요리도 부지런히 했습니다. 교섭은 순 제작비만 140억 원이 투입된 대작입니다. 5년 만에 세상의 빛을 보게 된 교섭은 여러모로 의미가 있는 작품인데요. 한국 여성 감독이 만든 최초의 제작비 100억 이상의 영화입니다. 임순례 감독은 전작 리틀 포레스트에 거의 10배 정도의 예산이 들어갔다라며 부담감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교섭은 2001년 개봉한 와이키키 브라더스 이후 임순례 감독과 황정민의 약 21년 만의 만남으로 많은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임순례 감독은 그간 황정민과 오랫동안 작품을 함께하지 않은 이유에 대해 황정민이 그간 출연한 영화에서 사람들을 많이 죽이고 때리고 그랬는데 나와 결이 안 맞았다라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화에선 뚝심 있게 밀고 가는 에너지가 캐릭터와 맞다라며 캐스팅한 이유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교섭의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교섭은 황정민과 현빈의 연기 대결, 이국적인 중동의 분위기가 궁금하다면 결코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지금까지 생동성 시험 참여하고 사례비도 받아가는 플랫폼 메디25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